자, 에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데드리프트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우리가 데드리프트를 할 때 가장 흔하게 호소하는 통증 중에 하나가 뭐죠? 허리가 아파요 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간혹 우리가 고중량 데드리프트를 한다고 했을 때 이 고중량 데드리프트를 허리가 아픈 운동, 허리로 드러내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판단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본인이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본인이 잘못하고 있는 걸 종목이 잘못됐다고 판단을 하면 안 되겠죠. 자, 올바른 자세를 확립하고 몸의 쓰임새를 제대로 확립시킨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동작을 수행한다면 아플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한계치 이상의 중량을 시도하면서 자세가 조금씩 무너지는 경우가 아니라면 말이죠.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유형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렇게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엉덩이가 먼저 들리면서 데드리프트를 수행하고 났을 때 허리가 아픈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본격적으로 주제를 다루기 전에 우리가 데드리프트라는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단순히 오늘 영상에서만 한정이 되는 게 아니라 데드리프트라는 종목 자체를 진행을 할 때 꼭 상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 데드리프트는 스쿼트와 벤치프레스와는 조금 다른 양상을 띈다는 건데, 스쿼트와 벤치프레스는 바벨이 위에서 나를 짓누르고 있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텐션이 형성이 되는 게 있어요. 물론 수준이 높아질수록 내가 스스로 텐션을 형성해 놔야 되는 게 당연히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바벨의 위치에 따른 자연스러운 텐션 형성은 있기 마련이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데드리프트는 어때요? 아무것도 없거든요. 땅에 진짜 그냥 가만히 놓여져 있는 바벨을 온전히 나의 힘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뭐예요? 스스로 텐션을 형성을 해놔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정말 굉장히 중요한 데드리프트를 하는 데 있어서의 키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럼 이 텐션을 형성을 해놔야 된다고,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신의 모든 부분의 힘을 고루 잘 써내고 있어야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엉덩이가 먼저 들리면서 허리가 아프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건 내 전신의 모든 텐션이 제대로 형성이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동작을 수행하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체의 힘과 하체의 힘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할 건데, 먼저 하체의 힘이라고 하면 데드리프트 동작을 수행하면서 발로 지면을 강하게 밟아서 밀어내는 힘을 이야기해요. 자, 그렇다면 상체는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냐? 바로 이 상체의 힘이 오늘 영상의 주제와 굉장히 직결되는 부분이에요. 어, 사실 상체의 힘이라고 하기보다는 상체의 텐션이라고 이야기를 좀 해야겠죠. 앞서도 언급을 하기는 했지만 엉덩이가 먼저 들리고 허리가 이렇게 딸려서 말린다는 동작 자체가 하체로는 충분히 이렇게 밀어낸다고 해도 상체로는 충분히 그 텐션이 형성이 돼 있지 않은 상태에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데드리프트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종목에서도 항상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데, 내측과 외측, 전면과 후면 모두 힘을 잘 써내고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게 단순히 내측, 외측, 전면, 후면뿐만이 아니라 상체, 하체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걸 지금 데드리프트에서 엉덩이가 먼저 들린다는 건 그 상체, 하체의 힘이 조화롭게 한 번에 이용을 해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건 제가 스쿼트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적당한 중량이라면 그냥 하체로 밟아서 일어나기만 해도 어느 정도 그냥 밀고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죠. 적당한 중량에서만 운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점진적 과부하라는 원리에 의해서 점차 훈련 중량을, 훈련 강도를 높여가기 때문에 단순히 하체로만 밀기에는 이제 중량이 올라가면 안 될 거예요. 하체로만 민다고 해도 상체 텐션이 결국 잘 걸려있지 않으면 점점 중량이 올라가면서 이 상체 각 자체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바벨을 뽑지 못하고 점점 중량이 올라갈수록 엉덩이가 먼저 들리면서 한번 말려서 그리고 올라가겠죠. 아무리 하체로 잘 밀어낸다고 해도 상체에 적절한 텐션이 걸려있지 않으면 제대로 된 데드리프트 동작을 수행하기 어려워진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줄 수 있느냐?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하체로 밀기를 하고 있으면 상체는 뭐예요? 당기기를 해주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당기기를 진짜 그냥 문자 그대로 당기기만 해주고 있으면 의미가 없어져요. 내가 아무리 이렇게 세게 당겨주기를 하고 있어도 등의 텐션을 잡는 게 없이 팔로만 잡아 당겨버리면 어차피 또 말리게 돼 있어요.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죠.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체로 어느 정도 밀어주는 상태에서 상체의 텐션을 잡아서 당겨주는데, 그러면 어때요? 약간 소리 들리지 않나요? 물론 바벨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하단부에서 상체로 당겨주는 텐션을 형성시키고 유지하는 상태에서 밀어서, 하체로 밀어서 일어나는 게 오늘 영상 주제로 이야기한 문제점의 해결 방안이 될 거예요. 이걸 우리는 slack pull이라고 하는데, 데드리프트에서는 이 slack pull을 얼마나 잘 해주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데드리프트 동작의 완성도가 많이 높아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slack pull 같은 경우는 바벨의 중량이 높을수록, 그리고 잘 휘는 바벨을 이용할수록, 바벨이 얇을수록 더 잘 휘는 형태가 나올 거예요. 제 영상이나 다른 운동 선수분들의, 리프팅 선수분들의 운동 영상들을 보면 바벨을 실질적으로 땅에서 드러내기 전에도 이미 바벨이 어느 정도 휘어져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걸 이제 상체의 텐션을 계속 지속적으로 주고 있다는 뜻이 되는데, 단순히 상체 텐션만 넣는 게 아니에요. 하체로 땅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상체로 당겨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 굉장히 중요한 건데, 당겼다 놨다가 밀어버리면 이거는 slack pull을 하는 의미가 없어지죠. 당겨주고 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제가 약간 몸이 이렇게 살살 떨리고 있죠? 그냥 바벨을 잡고만 있는 게 아니라 보기에는 얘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바벨 당겨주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리프팅을 시도를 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서 이제 발로 지면을 강하게 밀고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상하체를 같이 쓰려고 하지 마세요. 상체로 먼저 당겨놓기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체로 강하게 밀어내기를 해주시면 조금 더 상체의 텐션을 유지하면서 올바른 상체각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데드리프트 동작을 수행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상하체의 텐션이 모두 잘 걸려있는 상태로 데드리프트 동작을 수행해 주신다면 제가 앞서 오늘 영상 이슈에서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엉덩이가 먼저 들리고 그리고 허리가 아픈 케이스는 자연스럽게 완화가 될 거예요. 데드리프트 하체로 지면을 강하게 밟아서 출력을 내주는 건 정말 중요하지만 그거에 못지않게끔 상체의 텐션을 계속 유지를 해주는 상태로 데드리프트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엔바 여러분.